가합시다. 진짜 귀하신 분들이야. 보통 다들 뭔가를 맡기기 나름인데. 야, 이걸 못 뺏었어? 야, 너무 위험해졌는데? 예? 에? 도움이 좀 되셨나 보아? <laughs> 여러분들 슈케르 꼭 사세요. 진짜 가성비 대빵입니다. 점프. 점프 뛰어도 들어가? 어? 야, 방금 뭐야? 야, 깜짝 놀랐는데 왜 헛발질을 해 거기서. 야, 이거 뺏겼다. 아, 나 이거 사이드 준 건데? 오늘 시작이 안 좋네? 골은 뭐 충분히 넣을 수 있어. 시간 많아. Good? 야, 뭐 충분히 따라가지, 충분히.
Nope.
어? 야, ZD를 왜 이렇게 맛없게 차? 매크로 한번 돌릴까? 역전! 아다리 너무 좋았고. 먹혀라. 앙! 맵다 매워. 3대1로 지다가 후반전에 5골 넣어서 6대3으로 역전해버려. 미친놈이야? 너 감당되니? 와. 너 감당돼? 나 똑같은 거 해도 되지? 딱 대. 나한테 볼 주지 마. 골 먼저 넣어라 너. 일로 들어가는 게 맞아? 네가 먼저 했다? <laughs> 개꿀잼.
When there's no hope loving for you,
먼저 했으면은 당할 것도 생각하고 있어야지. 안 그래? 안 그래? 너 어떡하냐? 오, 잘 봤다. 이건 너무 뻔했고. 나 또 시작한다이. 와. 압박하면 가줄게. Nope. 와! 아, 아깝다. 어? 아! 와! 힐투볼로. <laughs> 와! 안 들어갔어. 아, 개웃기네, 이거. 이거 어떻게 못 넣냐? 마, 나이스야!
쭈빼기.
나가라. 근데 좀 풀백이, 뭐야, 내 거야? 내가 찬 거 아니었어? 이거 자동입니다. 나 big man까지는 안 해요. 풀백 크로스 확률이 높은 거는 메타가 그런 게 아니고, 뭐야, 왜 얘를 줘? 수적 우위 때문에 상대 센터백이 땡겨나와서 예전부터 그랬어요. 봐봐, 센터백이 여기까지 딸려나와? 그럼 이 뒷공간 어떻게 할 건데? 뭔 느낌인지 알겠어? 앙! 나이스. 깐족거림의 대가 혹독히 치러라. 나 골 넣어. 나 하나 먹혀줄게. 그래도 못 넣어? 고생했다. 인성질한 대가 혹독히 치러. 다음부터 그러지 말고. 너무 늦게 눌렀나? 야! 메시한테 박아서 내가 먼저 넘어지는 거 뭐지? 야야야야, 왜 이래? 동선 겹쳐서 지들끼리 자빠지는 거 열받네? 왜 이렇게 빠르냐, 쟤? 내 옆에 뛰어오는 애? Good! 커서가 왜 지 맘대로 풀려 갑자기?
아, 저기 막으려 그랬는데 맨 처음에. 씨. 아깝다. 오, 야, 뭐야?
Nope.
예? 한 골만 더. 수비가 너무 다 들어와 있는데? 어?
Nope.
아니, 이걸 어떻게 막는 거야? 나이스! 반페르시가 해결사다, 우리. 중거리로만 다 차버려. 뭐야? 나 패드가 안 먹어요. 뭐야, 이거? 안 돼! 키가 안 먹어. 아니, 야, 이거 패드 왜 안 먹는데, 갑자기? 아, 패드 안 먹어서 골 먹힌 거, 그것 때문에 저. 어쩔 수 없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뭐. 이 사람 전 시즌이 뭘까? 키컨! C 누르고 내리고 있었어야 되는데 내가 C를 안 눌렀어.
Nope.
아니, 10 이걸 어떻게 막았어? 뭐해? 개꿀. 근데 저는 콘솔로 피파를 먼저 시작한 케이스라서.
Nope.
와, 키컨했어, 상대. 또 한다? 막아봐. 나 또 한다고 했어. 아우. 아우. 나이스. 야! 먹고 이거! 한 번 더. 뭔가 한 번 더 할 것 같았어. 예? 나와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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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Nope.
야, 이거 막았어?
Nope.
얍! 나이스!
에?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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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laughs> 거기 안 줘, 이씨. 여기야. 룰렛 부스터 접고. 우 <laughs> 맛있게 넣었다. 잭슨?
Nope.
아니, 원터치로 ZD 차려고 했는데 터치를 한번 가져가 버려갖고 내 생각보다 너무 드리블이 길었어. 너 오버랩 돌았잖아. 뭐야! 어떻게 패스를 저렇게 줘? 비상이다. 빤스 먹혀졌네. 아이씨. 잭슨한테 골 먹히는 거 너무 열받는데? 나이스! 지금 내가 그냥 일반 월클들이랑 다를 게 뭐야? 3자 좋았고. 나이스. 베르까부. 골이다. 아우! 나이스! 이렇게 골이지. 어? 오씨, 막히는 줄 알았네. 나이스! 엄마 뭐? 뭔데 왜 10이야? 뭔데 어쩌라고. 바로 그냥 패드립을 박아버리네. 신고해야겠다. 신고. 오케이. 근데 이 월클 챌린저 하위 여기 악귀들이 넘쳐나는 이 구간이 매워. 항상 시즌 초마다 패드립을 한 번씩 당하는 것 같긴 한데, 봐봐, 아이디부터 개맵잖아. 우와, 야, 이 사람 고수야. 방금 열렸는데 저거 태클로 막았어. 예? 이걸 버텨? 난 디마리아라서 나가 떨어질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해서. 뭐 전술 바꿨나?
<laughs> 뭔 이런 개같은 아다리가 있어. 아, 죄송합니다. 위로 주는 줄 알았지? 페이크였다 이 자식아. 페이크였어 이 자식아. 심리전 너무 좋았고. 앙리 C Z C 누르고 AS, 그 다음에 C로 누른 상태에서 S하고 아웃! 오, 뭐야, 들어갔네? 상대 키컨 했는데? 개꿀? 앙리 앵! 더 가버려. <laughs> 접는 척 하다가 다시 가버려. 접는 척 하다가 진짜 접고 진짜 접고 진짜 접고 진짜 접고 진짜 접고 진짜 접고. 으이씨! 어? <laughs> 야, 새 됐다, 새 됐다. 이러면 열리잖아. 앙리 한번 살짝 사이렌 켜볼까? 열렸는데?
Nope.
Nice.
Nope.
아! 재밌었다 오늘. 아, 맞아, 닉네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 올해부터는 1대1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